네, 안녕하십니까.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. 오늘 키로수 사만 킬로대, 가격은 삼백만 원도 안 하는 그냥 아무 따로 묻고 따지지 않고 그냥 이백구십구만 원의 차량을 판매할 예정입니다. 어, 키로수 정말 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. 가격은 이백구십구만 원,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일단 경매장에서 차를 가져왔는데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다른 데 파는 것보다 그래도 영상에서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일단 이 차량에 대한 스펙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, 이천십일 년식의 주행거리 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탄 라세티 프리미엄 일 점 팔 에스엑스 고급형 차량입니다. 외판에 단순 교환 이력 있으니까 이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차량은 관리하기 편리한 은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이 라세티 프리미엄 자체가 크루즈 차량이랑 같은 이제 동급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싸게 저렴하게 키로수도 많이 적어서 고장 많이 안 나게 그냥 타시는 게 제일 저격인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타시다가 수출로 날려버리시면은 그래도 금액 세이브 굉장히 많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가격 이백구십구만 원에 수수료 없이 사만 오천 킬로미터 탄 라세티 프리미엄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요. 휘발유 차량이다라는 것도 한번 더 참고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거고요. 연락 빨리 주세요. 차 굉장히 컨디션 좋고요. 하체도 굉장히 좋은 차량 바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전면부부터 보시면 헤드라이트도 복원도 다 해놨어요. 그래서 복원도 다 해놔가지고 어, 눈깔, 아, 눈이 헤드라이트 자체가 정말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본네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옆에 도장면 상태도 보시면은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? 가지고 와서 상품화를 싹 다 해놨기 때문에. 어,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. 앞에 타이어 트레드 대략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있고 옆에 마찬가지로 뭐 크게 흠잡을 부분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뒤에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뒤 타이어 트레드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있고요. 뒤에도 대로등 상태 보시면 대로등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운전석 상태 한번 보시면 운전석 상태에 도장면 상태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금액대에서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금액대에 이제 이백구십구만 원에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다라는 거는 아주 메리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도 키로수가 좋다 보니까 지-, 뭐 거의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이 안쪽에 공간도 자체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를 잘 해놨고요. 안에 실내 보시면 더 깜짝 놀랍니다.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굉장히 적게 타다 보니까 사용감이 거의 실내는 거의 신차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트 상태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고 뭐 말할 부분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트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전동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운전석 시트 상태도 보시면 시트 상태 관리 굉장히 잘 돼 있고, 이제 시동을 걸어보면 어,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.
어, 너무 깨끗합니다. 차 정말 좋고요. 계기판 상태의 현 주행거리 약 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 크루즈 모드 들어가 있고요. 미디어 조작 버튼 어디 까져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. 핸들 상태에 보시면은 깨끗하게 유지를 해주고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사제로 하이패스까지 시공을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관리 상태는 아주 잘 돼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양쪽으로 열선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동승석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유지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. 중고차 타는 남자입니다. 이제 주행해보고 있는데요. 어, 이제 영상 찍기 전에 주행을 꼭 한번 해봐요. 왜냐, 하체나 이런 부분 꼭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주행해보고 있는데 하체 굉장히 좋고 변속 충격도 없고 엔진 상태 굉장히 좋고 노킹 나는 부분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돌돌돌돌 하면서 지금 하체 내, 지금 하부로 내, 아니, 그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하체가 정말 단단합니다. 하체 정말 단단하고 브레이크 제동 잡았을 때도 뭐 밀리는 부분도 없고요. 이제 이상 소음 나는 부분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계속 좀 달리면서 아쉬운 부분이 있냐? 아니요, 아쉬운 부분이 없습니다. 금액대 이백구십구만 원, 키로수 사만 오천 킬로미터면은 매력 있지 않아요? 보통 지금 동급 같은 연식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금액대가 한 뭐 이 정도 키로수면 한 사백만 원대까지도 가는데 지금 굉장히 최저가로 판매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정말 차는 정말 좋고요. 빨리 연락 주세요. 정말 이 차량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 저는 사가는 게 제일 좋아서 이제 조금 아무튼 뭐 얼른 연락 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지금까지 중고차 타는 남자였고요. 이제 마무리 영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아무 따 묻고 따지지도 않고 이백구십구만 원에 사만 오천 킬로미터 탄 준중형 세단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한 스펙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일 년식의 주행거리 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탄 대우의 라세티 프리미어 일 점 팔 에스에스 고급형 차량입니다. 어, 외판에 단순 교환 이력이 있으니까 이 부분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앞뒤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지금 당장에서는 크게 돈 들어갈 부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백구십구만 원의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이 차량 정말 빨리 사가세요. 차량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좋은 차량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